5장에서 일곱인을 떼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했어요. 요한이 환상 가운데 그 예수님을 본 것이고 또 그것을 말씀 가운데 기록해서 소개한 것이죠. 이제 6장에서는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기 시작하십니다. 인을 뗀다는 것은 심판이 시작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자로 오심과 동시에 심판주로 다시 오실 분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날을 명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말씀에 나오는 여러 가지 징후들을 살펴보면서 오늘도 비 소식이 주말에 있다, 이런 기상 정보를 듣는데, 지금은 기상 정보를 통해서 비 소식을 전해 듣지만 옛날 사람들은 전날 저녁 하늘 이렇게 노을 보면서 내일 날씨가 맑을지 비가 올지 이렇게 판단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처럼 재림이 임박하면, 심판날이 임박하면 나타나는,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징후들이 있고 그것을 보고 판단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잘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생전에 그런 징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계시록에서는 심판날에 일어날 일들을 일곱인을 떼어서 요한에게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잘 기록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잘 준비케 하신 것이죠. 1절부터 4절 말씀 보시겠어요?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요한은 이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일곱인 중에서 첫째 인을 떼시는 것을 이렇게 목격했어요. 그러자 흰 말을 탄 자가 나타났죠. 2절에 보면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면류관을 받았다는 것은 이미 정해진 승리를 전제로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이렇게 승리가 정해진 상태로 전쟁을 치르는 것은 여호와의 전쟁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대적과 전쟁을 치러 나가기 전에 꼭 하나님께 먼저 물었어요. 물론 그렇게 하지 않은 전쟁의 역사도 있고 그런 왕들도 있고 그런 지도자들도 있었지만 대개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전쟁 치르기 전에 중요한 전쟁 앞두고 하나님 앞에 묻고 그런 거죠. 하나님이 대적의 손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 그 전쟁은 반드시 상황이 어떻든 형편이 어떻든 반드시 승리했어요. 그렇지만 승리를 약속해 주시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많은 군대를 가져서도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사기 7장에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는 이렇게 장면이 나오는데 처음에 33,000명으로 이렇게 시작했죠. 그렇게 해서 모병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병사들을 나중에 몇 명까지요? 300명까지 이렇게 다 축소시키셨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숫자, 인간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여호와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대로 기드온은 300명의 그 용사를 데리고 같이 가서 미디안의 수십만 군대와 싸워가지고 승리를 하게 되는 거죠. 또 민수기 14장에는 가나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보고를 한 뒤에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이스라엘 군대가 자기들 의지대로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벌였다가 대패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모세는 미리 경고했어요. 그들에게 너희 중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올라가지 마라. 너희 대적 앞에서 반드시 패하게 될 것이다. 그런 경고를 미리 했죠. 그러나 그 경고를 무시하고 이스라엘 군대가 올라갔다가 대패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전쟁은 철저하게 누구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 속해 있는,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전쟁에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러 가지 영적인 전쟁들을 치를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알고 보면 날마다 전쟁이지요. 사람과의 전쟁, 물질과의 전쟁, 삶과의 전쟁, 사건, 사고와의 전쟁. 그러나 우리가 염려하지 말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 어떤 영적 전쟁을 오늘 치르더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담대함을 가지십시오. 이미 하나님께서 이 싸움은 나에게 승리로 허락하신 싸움이다. 그렇게. 그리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조금 더 보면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뗐어요. 그러니까 붉은 말 탄 자가 나와서 땅에서 화평을 제해버리며 서로 죽이겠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전쟁과 살육은 예수님이 종말에 나타날 여러 가지 징조로 이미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나라가 나라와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며 일어날 것이다. 마지막 때에 그런 징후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떻게 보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심이 멀게 느껴지는 상황입니까? 아주 가깝게 느껴지는 상황입니까? 어제도 보니까 뉴스 보니까 인도와 파키스탄이 또 전쟁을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뉴스에 알려진 큰 전쟁의 소식들도 있지만요, 뉴스에 알려지지 않는 지구촌 구석구석의 크고 작은 전쟁들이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답답하고 언제 전쟁 끝나나, 지금 그 전쟁으로 인해서 내가 받는 경제적인 피해가 어떤가, 그런 거 계산하고 있지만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전쟁의 소식들을 보면서 뭘 생각해야 돼요? 주님의 경고하신 말씀을 잘 생각해 주되는 거예요. 아, 때가 임박했구나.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오늘 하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서 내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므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 다시 오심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이 영적인 안목이 다 열려져야지 되는 거예요. 벌어지는 일들, 또 일어나는 모든 사건 상황들을 그냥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마음속에 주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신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마음속에 잘 새기고 깨어서 그래서 열심을 다해서 신앙에 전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5절 6절 말씀 보시겠어요? 5절 6절 말씀 보시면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어린 양이 셋째 인을 떼시니까 검은 말을 탄 자가, 이번에는 검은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들고 나오죠. 그리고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되로다 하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죠. 유대인들의 하루 일한 삯으로 가족이 일용할 곡식을 살 수 없을 정도로 심한 기근이 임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검은 말을 탄 자는 기근을 상징하는 거죠. 예수님도 말세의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지진과 기근이 임할 것이다 예고하시지 않으셨어요? 전쟁의 기근이 예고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그치고 엄중한 심판이 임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성도는 이 마지막 심판을 늘 염두에 두고 믿음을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기가 팍팍해졌다고, 살림이 어려워졌다고 불평불만하지 마십시오. 그런 때에 오히려 아, 주님이 다시 오심이 임박했구나 하는 재림의 소망, 재림의 기대를 가지고 더욱더 영적인 긴장감을 바짝 끈을 죄고 이렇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열심히 복음 증거해야 돼요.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되어지는 일들 다 보십시오. 얼마나 때가 긴박하게 지나갑니까? 세월이 살같이 흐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막 빨라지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 한 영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7절부터 8절 말씀 또 보시겠어요? 7절 8절 말씀 보시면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어린 양이 넷째 인을 떼실 때에 청황색 말을 탄 자가 나왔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이름은 사망이고 그 뒤를 음부가 따랐습니다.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가지고 칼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죽였다. 여기서 사망은 전염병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에스겔 14장 21절에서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칼, 기근, 사나운 짐승 그리고 전염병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땅 4분의 1을 내 권세를 얻었다는 것은 땅 위에 전면적인 그런 환란이 일어나긴 하지만 그 음부의 권세가 한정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음부의 권세를 궁극적으로 통제하고 계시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영향 아래에서만 권세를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제한적으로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쟁도 그렇고 기근도 그렇고 다 제한적으로 허락하시는 거란 말씀이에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우리 구약의 창세기 욥을 이렇게 딱 볼 때도 사단이 욥을 갖다가 막 시험하려고 할 때 제한적으로 허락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다 있고 하나님의 권세 아래 다 놓여 있는 것이 모든 것입니다. 성도는 그러므로 환난 중에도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잘 믿고 담대히 믿음의 걸음을 걷고 또 영적인 싸움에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도 전면적으로 하지 않고 제한적으로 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악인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고 고난이지만요, 우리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그만큼 4분의 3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 믿는 자들이 받을 은혜를 상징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가 그 은혜 안에 하루하루 살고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어떤 인생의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고난도 여러분 생각해 보면 다 하나님의 통제 아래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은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환난, 기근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고 놀라운 화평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도 그것을 소망하면서 사는 존재들이라는 거 잘 깨닫고 이 하루도 더욱더 믿음으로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기대하고 또 갈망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종말에 있을 환난과 심판에 계시는 악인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력한 하나님의 경고예요. 우리는 그 경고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